가령 지금 우리가 만약 그 백세주가 수익률이 십 퍼센트이고 소주가 이십 퍼센트라고 하자. 그러면 맨 마지막에 이 포트폴리오의 최종적인 가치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백 원 곱하기 수장금이 이백 원이니까 이백 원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일, 그 다음에 백 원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이 될 거고, 그게 삼백사십 원이 될 거고, 그게 최고점에 삼백 원 투자해가지고 일 플러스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되지 않겠냐라는 거지. 그리고 요 수익률을 요, 요 지금 수식을 정리하면 양변에다가 삼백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일 플러스 알피가 될 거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 요, 요 앞에 있는 삼분의 이하고 요 앞에 있는 삼분의 일을 더하면 일인데 요 일하고 서로 상쇄시킬 수 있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 점 일 곱하기 삼분의 이, 영 점 이 곱하기 삼분의 일 한 게 알피가 되니까 결국에는 요 수식이 성립한다. 뭐 이런 이야기죠. 됐나요? 오케이. 어, 새 토픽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분 쉽시다. 지금 사십구 분이고 오십사 분에 다시 보도록 합시다. 그, 저, 누가 해준다 그랬지? 일시 좀 이야기 좀 해줘.
그 윤서준, 네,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하겠습니다. 어, 토픽이 또 바뀌었네. 바뀌어가지고 뭐냐면 평균하고 분산을 예, 연산 규칙이 뭐 어떤 건지를 알고 싶어서 이제 연산 규칙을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지금 이 포트폴리오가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은 개별 자산 수익률의 가중 평균이다 그랬어요. 그죠? 근데 이제 어, 요 웨이트는 우리 투자하는 시점에 알고 있죠. 이게 상수야, 상수. 그죠? 근데 어 일 년 후에 수익률이 얼마 될지 첫 번째 자산이 애플이, 그 다음에 바나나가 그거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 상수 곱하기 확률 변수 더하기 상수 곱하기 확률 변수로 돼 있으니 뭔가 이 포트폴리오의 평균, 포트폴리오의 표준 편차 이런 걸 구하려면 결국에는 이 평균하고 분산의 연산 규칙을 알아야지 알겠네. 그래서 연산 규칙을 지금 이제 배우려고 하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이제 대문자로 X, Y 적으면 요거는 확률 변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런 거고 A하고 B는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상수, 정해져 있는 숫자다라고 생각하면 일단 첫 번째 평균의 연산 규칙, 첫 번째 규칙은 뭐냐? 뭐, 뭐예요? 확률 변수에다가 상수를 더해가지고 그것의 기대치를 취한 거는 그냥 요 상수는 요 기대치 operation의 바깥으로 탁 튀어나가면 됩니다. 이런 거네.
그지? 그래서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는 걸 우리가 증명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앞에서 이 기대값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 summation PS, XS 곱하기 PS 이렇게 적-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걸로 계산하면 되는데, 그리고 왜 이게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냐 하면 상수는 summation 기호 바깥으로 튀어나가도 되죠. 왜? 교환 법칙이 성- 덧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증명하면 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얘를 가지고 한번 이걸 이해해 보자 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동전 던지기 게임이 있다고 쳐봐. 그죠? 그래서 이제 X는 뭐 어떤 거냐? 앞면에 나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백 원 드리고 뒷면에 나오면 제가 백 원 받는 게임. Y라는 또 그 이 동전 던지기 게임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앞면에 나오면 백오십 원, 뒷면에 나오면 마이너스 오십 원. 이런 거죠. 그러면 Y와 X의 관계는 뭐 어떤 거예요? X에다가 오십 더한 게 Y잖아. 그죠? 예. 그러면 Y의 기대값은 뭐예요? X 더하기 오십인데 우리 지금 이 규칙에 가면 뭐 어떤 거야? A는 상수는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니까 오십 원이니까 그냥 X의 기대값이 영 원이니까 맞죠? 영 원이니까 영 원 더하기 오십 원 해가지고 오십 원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일일이 요 확률 분포표 보고 Y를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라는 이야기 하는 게 요 규칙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얘가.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구체적으로 요거 확률 분포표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평균의 연산 규칙, 평, 평균의 정의식에 따라 가지고 평균을 구해봐도 아마 오십이 나올 거야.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죠? 예. 또는 그림으로 만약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X의 X는 어, 뭐 어떤 거냐면 평균이 일이고 표준 편차가 얼마냐? 표준 편차가 일인 그런 정규분포고 X 더하기 일은 뭐냐면 어떻게 되겠느냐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 일이 이로 가고 이가 삼으로 가고 이렇게 될 거니까 결국에는 분포가 어떻게 돼서 오른쪽으로 shift 하겠지. 그러면 중심 어디 있겠어? 일만큼 shift 한 데 있겠지. 라는 게 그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x 더하기 일은 뭐예요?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일, 이엑스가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 해서 이가 중심이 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거와 똑같죠. 그러니까 이 확률 밀도 함수를 그냥 오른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일만큼 shift 한 거니까 중심은 일만큼 이동하겠지 라는 게 요 규칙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가 되겠네요. 그죠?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떤 확률 변수의 상수를 곱한 것의 기대값은 그냥 요, 요, 요거는 그냥 바깥으로 튀 나가면 됩니다 라는 거지.
그죠? 이거는 왜 성립하겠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엑스라는 것의 이 정의식은 뭐 어떤 거였어요? sum, summation, xs, 피에스였는데, 그죠? 거기에 엑스에스가 아니고 뭐가 들어간 거예요? 에이엑스엑스가 들어간 거지. 근데 그 에이엑스엑스는 summation 기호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이 소리잖아. 왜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요? 배분 법칙이 성립하니까. 그죠? 에이엑스 원 더하기 에이엑스 투가 있으면 A 괄호 열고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아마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상. 그지? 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만약 X가 이런 동전, 동전 던지기 게임이고, 그러니까 앞면에 나오면 백오십 원 주고 뒷면에 나오면 마이너스 오십. 아까 첫 번째 예에서의 Y를 지금 X라고 지금 이야기해 놓은 거네. 그지? 그 다음에 Y는 뭐예요? 지금 보니까 백오십에다 곱하기 이 한 거죠. 그러면 어, Y는 이엑스인데, 그럼 이와이는 이이엑스인데, 그게 지금 연산 규칙에 가면 이, 이엑스, 이가 T, 바깥 T 나갈 수 있다 그랬으니까, 요게 평균이 얼마냐면 오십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Y의 평균은 백이 되겠네. 오십에 곱하기 이 한 게 되겠네. 라는 그 이야기죠. 자, 그거를 그래픽하게 만약 이야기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X는 뭐 어떤 거예요? 평균이 일이고, 그 다음 평균 편차가 일인 그런 정규분포였는데, 근데 그게 다 곱하기 일을 했어. 곱하기 일을 하니까 이렇게 어떻게 됐어요? 좀 이렇게 넓어졌어요. 그죠? 평균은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사로 가고, 사는 육으로 가고, 이렇게 바뀐 거죠. 그러니까 평균은 어디로 갔겠어요? 원래는 일이었는데 이제는 평균이 어디로 갔어요? 이로 갔죠. 그죠? 그러니까 두 배로 늘어난 거죠. 뭐 그런 이야기고요. 세 번째는 두 확률 변수가 있어가지고 x 더하기 y야. 그러면 뭐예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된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이 동전 던지기 게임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백 마이너스 백하고 백오십 마이너스 오십 있다고 치자. 그러면 확률 분포를 그리고 그래가지고 그 평균을 구해보니까 얼마 나왔다는 거야. 평균이 오십이 나왔는데. 그죠? 근데 이엑스의 평균이 얼마야? 영이야. 그 다음에 이와이, 이와이는 얼마야? 오십이야. 그러니까 영 더하기 오십 해가지고 오십 구하는 거나 그냥 이렇게 확률 분포로 그림을 그린 거나 똑같이 나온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했던 연산규칙, 덧셈의 연산규칙 A, B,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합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기대값을 취하면 에이엑스 더하기 비이와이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니까 우리 포트폴리오는 뭐예요? 그 개별 자산 수익률의 가중평균이라 그랬으니까 어, 이렇게 튀어나갈 수 더블유 원. 그러니까 그 말은 개별 자산의 기대 수익률을 갖고 있으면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됐나요? 음. 그냥 어, 왜 이렇게 됐느냐 하는 것은 이제 그 이 동영상을 가지고 이해를 했으면 뭐 이해를 안 하든 이제 넘어가고 그 다음에는 어느 공식만 하나 외우고 있으면 돼요. 이 공식 하나만 외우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죠? 예. 자, 이번에는 분산의 연산 규칙을 이야기하는데 분산 연산 규칙은 이렇게 된답니다. 예. X에다가 A를 분산을 구하면 A는 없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게 지금 연산 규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아까 예를 든다면 백 마이너스 백, 백오십 마이너스 오십. 그러면 X 더하기 오십이 Y인데 그러면 요거의 분산이나 X의 분산이나 Y의 분산이나 똑같습니다 라는 게 지금 요 연산 규칙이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예. 어, 근데, 어, 그, 왜 그러냐 하면 이제 그림으로 이야기하면 이런 거죠. 하나는 평균이 일이고 평균 편차가 일인 분포이고 하나는 뭐예요? 평균이 이이고 평균 편차가 일인 분포인데 오른쪽으로 한 칸 shift 한 게 x 더하기 일이잖아. 그지? 그러면 평균으로부터 평균적이 떨어져 있는 거리는 바뀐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 표준 편차는 바뀐 게 없어요. 분산도 바뀐 게 없어요. 그게 왜냐면 요 공식이네. 그죠? 네. 요번에는 뭐예요? 그 A 상수를 곱한 거죠. 상수를 곱하면 분산 연산 공식에서 바깥으로 t 나가면 뭐가 된다는 거야? A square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도 이 분산의 정의식을 보면 알겠지. x 빼기 이엑스의 제곱이니까 이번에는 뭐예요? ax 빼기 이에이엑스인데 이에이엑스는 에이엑스고 a는 제곱으로 바깥으로 나가니까 a 제곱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summation 기호에서도 바깥으로 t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제곱이 되겠지 라는 거지. 그죠? 예. 근데 뭐 이것도 coin toss 게임에서 마찬가지로 해보면 아, 딱 분산이 곱하기 사 한 것만큼 된다라는 거죠. 요건 지금 분산이 얼마예요? 평균으로 평균적으로 떨어져 있는 거리가 얼마예요? 평균이 영이니까 백이겠죠. 요건 어떻게 되겠어요? 영이고 이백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 표준 편차는 백, 이백이고 분산은 만, 이만이니까 아, 정확하게 네 배가 되는 거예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어, 밀도함수로 만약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일인 정규분포하고 그거를 곱하기 이 했으면 어떻게 돼요? 일은 이로 가고 이는 삼으로, 이는 사로 가고 삼은 육으로 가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평균도 오른쪽으로 이만큼 증가했겠지만 그 다음 뭐예요? 이 벌어진 정도도 두 배로 벌어졌겠지. 그죠? 표준 편차는 두 배로 벌어졌고 분산은 네 배로 벌어졌겠지.
어, 마지막 연산 규칙은 뭐냐면 두 확률 변수를 더한 건데 두 확률 변수를 더한 거는 각각을 더한 거 하고 그 다음에 뭐가 붙냐면 공분산이라는 게 붙네 라는 거예요. 예. 어, 뭐 이것도 사실은 연산 규칙을 가지고 보면 생각하면 되겠죠. 분산이 뭐 어떤 거였어요? summation x 빼기 이엑스였는데 의 제곱에 피에스였는데 맞잖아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x 빼기 이엑스가 있고 y 빼기 이와이가 있고 x 빼기 이엑스와 y 빼기 이와이의 우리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나오니까 이에이비 항이 뭐냐면 이 공분산으로 항으로 나가게, 나오겠구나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요거 가지고 계산해 보면 아, 그래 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뭐 이 예는 별로 좋은 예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분산이 영이 나오니까 사실 공분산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분산이 영이 아닌 어떤 예를 드는 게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여하튼 세 개의 분산 공식을 그 합치면 어떻게 돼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분산은 a 제곱의 x의 분산, b의 제곱의 분산, 그 다음 이에이비의 공분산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그거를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에다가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거의 웨이트의 제곱에다가 분산, 두 번째 웨이트의 제곱에다가 분산, 그 다음에 이 곱하기 두 개 웨이트의 곱의 공분산 이렇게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걸 이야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공식을 하나 알고 있어야겠지. X하고 에이와이의 공분산은 A가 바깥으로 튀어나갑니다. 알아야지 지금 요걸 알, 알 수 있으니까 사실 요 공식도 알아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공분산의 연산 그 정의식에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예. 뭐 요거는 그렇게 외워야 될 연산 규칙은 아닌 것 같고요. 궁극적으로 우리가 외워야 될 연산 규칙은 요건 것 같아요. 포트폴리오의 분산은 어, 분산항도 있고 공분산항도 있습니다. 라는 것을 하나 기억하고 있어야겠죠. 오히려 그거보다 더 유용한 거는 이 식이겠죠.